안녕하십니까, 제비입니다. 오늘은 스카이블럭을 할 건데요. 좀 특징한 스카이블럭 제작자는 오이씨, 이 사람입니다. 알겠죠? 일단 스타트하죠. 소리가 들리지. 아, 이거 좀 해주세요. 아이랑 이거 뜨는 거. 원래 브금이 있어야 되는데 브금이 없던 거 그냥 하죠. 아, 브금 약간 있긴 한데 그게 별로 없어서. 뭐야? 뭐야? 저 위에 뭔가 커다란 게 있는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저거 뭐지? 이거 왜 주지? 용암은 없네요. 이거 뭐지 이거? 위에 잠깐만요. 한번 저기 갔다 와보죠. 한번 저기 갔다 와보죠. 저게 뭐지? 저거 뭐지? 저 대체 뭐지? 이거 뭐지? 에? 이런 걸 구입할 수 있다고? 아, 구입할 수 있겠네. 어떻게 올라와? 아, 이거 어떻게 올라온대? 알겠는데 이게 어떻게 올라와? 에이, 몰라. 그냥 하면 되겠지. 다른 샵도 있고 다이아몬드 그런 샵도 있고. 자, 여기 샵은 과연 무엇일까요? 물에 이걸 던지라는 뜻이죠. 예, 딱 보니까 거의 다 똑같은 거예요. 돌 같은, 아, 필요 없어. 돌 같은 거는 땅에 있겠지. 코블스톤 세상이라든가 그런 거 만들 때. 아, 왜 자꾸 가져오냐고 끄자고. 뭐 그다지. 다시 크리에이티브에서 돌아갑시다. 어? 아, 아씨, 와. 죽을 뻔했네. 아, 저까지 또 이어가야 돼?
쉣. 저까지 돌캐해서 뭐 해서 해서 이거 아까 뭐 떨어져 있는 거 봤어. 설치. 이 촛불은 뭐지? 자, 안 보이는 곳 여기다가 그냥 설치해주지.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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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좋아서 땅을 먼저 캐지. 브금이 약간 있을 텐데 별로 없어. 일단 저까지 먼저 있는 게 먼저 중요할 거죠. 일단 돌을 무한 생성을 해야죠. 이 저기 무한 생성기가 있거든요. 껐지? 아, 약간 부족해. 여기는 일단 그걸로 하자. 여기는 저기 빛이 날리네. 여기 이렇게 나무 자라는 곳으로 이렇게 해놓자. 잔디 다 없애고 나중에 다 메꿔놓고 이런 데를 지금 아직 구렸지만 나중에 아주 크게 될 곳. 일단 여기 내 집. 아니면 컬러풀하게. 이건 여기서 끝이고 딱 막아주고 한 요 정도라고 지금 봅시다. 근데 저기 어떻게 올라가는 게 문제지. 여기 어떻게 올라가나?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일단 곡괭이 두고. 우씨. 저 버섯동이 마을에 한번 가볼까? 뭐야 이거? Cobblestone. 우씨. 한번 가봅시다. 약간의 장비 필요 없어. 우씨, 죽을 뻔했네. 이거 좀 신기한 스카이블럭이에요. 제가 만든 건 아니지만요. 응? 이 맵, 제작사가 약간 좀 오류가 좀 발생하네요. 가끔씩. 이걸 이렇게 해놔야 되는데 이렇게 놔 또 떠. 뭐야 이거는? 응? 됐는데 왜 빠지지 물이?
이 말이 안 되네, 이게. 아니, 말이 안 되지. 아! 아! 왜 물이 더 빠져야지. 더 빠져야지. 됐다. 너무 죽을 물 타고 올라가기. 이게 뭔가 있을라나? 아이고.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 오이씨. 요즘 멀티도 안 하고 막 식물만 하고 있는데 핸드폰 바꾸고 나서. 캐스트 루팅하고 스크린캐스트가 안 먹힐래. 스크린캐스트가 안 먹힐래. 지금 SCR 좀 찍고 있거든요. 그것도 대해서 딴 말했지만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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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맞다. 이거 떨어지면 지게 되지. 아, 좀 풀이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이런 거. 이거 왜 파져 있냐고, 이거는. 약간 제작자의 고쳐준다. 아, 또, 뭐야, 뭐야. 아, 아, 야. 잔디 때문에, 씨. 이게 제가 잔디를 제일 싫어하는 거야. 근데, 아, 이런 제가 잔디를 제일 싫어한다. 아, 야, 나 죽겠다, 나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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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으아, 으아, 야. 죽을 뻔했어. 아, 밤 돼가면 안 되는데. 아, 진짜. 못하고 그냥 돌만 캐고 있는데. 물론 약간 진행했지만. 아, 저 풀벌레 때문에. 풀벌레가 아니라 풀 때문에. 아, 저거 진짜 싸가지 없네, 풀. 하나, 둘, 셋. 아, 멀다. 지금, 바깥. 나 용암 되게 뻔했는데. 아, 침대를 어떻게 만드냐. 양털도 없는데.
저기 다 양탈인데. 훔쳐올까? 훔쳐올까요? 부수면 재밌을 것 같은데. 근데 양털 어떻게 구하는지 이제? 침대도 없고. 이맥, 우씨. 규칙이 안 지켰으면 모르겠고. 왜 안 되는 건데? 와! 인도 뭔데, 이거? 하, 진짜. 뭐야? 으아! 뭐지, 이거? 웬 점프맵? 이거 어디로 가는데? 여기다. 으아! 아, 저 상자 있네? 붙어도 돼, 이건 내가 가는데. 이거 부숴도 돼, 이거는. 하. 아하. 과연 뭐가 있을까? 아하. 좋네. 자, 다음 책을 해야 되는데. 좀 나와보게. 그 참. 헛. 헛. 뭐야, 이거 왜. 점프 나 잘 못하는데. 우씨. 뭐, 방금 떨어졌. 아. 에이. 딱히 좋을 건 없어, 씨. 씨, 야, 테러! 테러! 테러, 여기. 딱히 좋을 것도 없으면, 뭘 만들었어, 이게. 이 끝. 으아, 이게 그냥 떨어질란다. 에이. 어떻게 해가지? 오, 그래. 이 돌 있네. 이거라도 가져가지. 마지막 딱 하나만 샀지. 딱. 이제 어디로 가지? NPC 마을 털러 가자. 오케이, 일단 수학은 있었고. 이거 별로 안 좋았어, 씨. 다이아몬드를 기대했는데 다이아몬드는 하나도 안 나오고. 아휴.
미친. 이거 설치 안 돼요. 설치되네? 안 될 줄 알았는데. 내 보석돌이야. 좋군. 그럼 저기에다가 설치하자. 돌 막아져 있어. 으황. 좋군, 좋군, 좋군. 너 모여있어라. 이제 절로 가야 돼. 밤이 깜깜해서 할 수가 없네. 맞아, 발리는데. 저 새풀 털어오면 되는데. 저 쓸데없어, 저기 버섯. 지금이 23. 오늘 여기까지 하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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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